선재의 길, 나의 길. 대방광불화엄경 제71권 39 입법계품 12권입니다. 오늘 선재동자가 만나게 될 선지식은요, 37번째 수호일체성 주야신입니다. 제6 현전지 선지식입니다. 오늘 중요 키워드는요, 정법광명, 요익일체중생, 선근, 이렇게 중요한 키워드를 제가 선정해 보았고요. 선지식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은요, 보살마하살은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데요. 큰 보살들의 시현, 곧 형상을 드러내는 모습은 주로 재가인의 모습입니다. 53 선지식을 찾아가는 그 선재 여정에서 수행자도 더러 있지만 주로 세상에서 다양한 직업을 가진 선지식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모든 선지식들은 자신의 수행보다 일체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해서 선재동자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37번째 만나게 되는 수일체성 주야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일체성 주야신을 뵙고 법을 묻다. 가르침에 의지하여 선지식을 찾다. 그때 선재동자는 적정음의 주야신의 가르침을 따라 그가 말한 법문을 생각하고 관찰하면서 낱낱 글귀 하나도 잊지 않고 한량없는 깊은 마음과 한량없는 법의 성품과 모든 방편과 신통과 지혜를 기억하고 생각하고 가리어서 계속하고 끊이지 아니하며 그 마음이 광대하고 증득하여 편안히 머물면서 수일체성 주야신이 있는 대로 나아갔습니다. 공경을 나타내고 법을 묻다. 그 주야신이 모든 보배광명 마니왕으로 된 사자좌에 앉았음을 보니 수없는 주야신들이 둘러 모셨는데 모든 중생의 빛가린 몸을 나타내며 일체 중생을 널리 상대하는 몸을 나타내며 일체 세간에 물들지 않는 몸을 나타내었습니다. 해설. 선재동자가 법을 묻기 전에 주야신 선지식이 사자좌에 앉아서 갖가지 몸을 나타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야신이 나타낸 몸들은 모든 세상과 일체 중생을 위한 모습임을 밝혔습니다.
선재동자는 그것을 보고 환희하여 그의 발에 절하고 한량없이 돌고 앞에 서서 합장하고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시니여, 저는 이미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내었으나 보살이 보살행을 닦을 적에 어떻게 중생을 이익하게 하며 어떻게 위없이 거두어주는 일로 중생을 거두며 어떻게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어떻게 법왕의 자리에 가까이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바라옵건대 인자한 마음으로 저를 위하여 말씀하여 주십시오. 해설. 선재동자가 선지식에게 질문하는 내용은 대개 어떻게 보살행을 배우고 보살행을 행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선지식에게는 보살이 보살행을 닦을 적에 어떻게 중생을 이익하게 하며 중생들을 거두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법왕의 자리에 가까이 하는지를 물었습니다. 수호일체성주야신이 법을 설하다. 선재동자를 찬탄하다. 그때 주야신이 선재동자에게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그대가 모든 중생을 구호하기 위한 연고며 그대가 모든 부처님 세계를 깨끗이 장엄하기 위한 연고며 그대가 모든 여래에게 공양하기 위한 연고며 그대가 모든 겁에 있으면서 중생을 구원하고자 하는 연고며 그대가 모든 부처님의 종성을 수호하고자 하는 연고며 그대가 시방에 두루 들어가 모든 행을 닦고자 하는 연고며 그대가 모든 법문 바다에 널리 들어가고자 하는 연고며 그대가 평등한 마음으로 모든 것에 두루하고자 하는 연고며 그대가 모든 부처님의 법륜을 널리 알고자 하는 연고며 그대가 모든 중생의 마음에 좋아함을 따라 법의 비를 내리고자 하는 연고로 모든 보살들의 수행한 바의 문을 물었습니다. 해설. 수호일체성주야신 선지식이 법을 설하기 전에 선재동자가 질문한 점에 대해서 찬탄하였습니다. 특히 10가지 연고를 들어서 질문한 뜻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수행자가 선지식에게 법을 물을 때는 모두 이와 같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야신 선지식이 얻은 해탈을 밝히다. 선남자여, 저는 보살의 매우 깊고 자유자재한 묘한 음성의 해탈을 얻어서 큰 법사가 되어 거리낌이 없으니 모든 부처님의 법장을 잘 열어 보이는 연고며 큰 서원과 큰 자비의 힘을 갖추었으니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보리심에 머물게 하려는 연고입니다.
중생을 이익되게 하는 모든 일을 지으니 선근을 쌓아 쉬지 아니하는 연고며 모든 중생을 지도하는 스승이 되었으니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일체 지혜의 도에 머물게 하는 연고입니다. 모든 세간에 청정한 법해, 법의 해가 되나니 세간을 두루 비추어 선근을 내게 하는 연고며 모든 세간의 마음이 평등하니 널리 중생들로 하여금 착한 법을 증장케 하는 연고입니다. 모든 경계에 마음이 청정하니 일체 모든 착하지 못한 업을 없애려는 연고며 모든 중생을 이익하게 하려고 서원하니 몸이 항상 모든 국토에 나타나는 연고입니다. 온갖 본사의 인연을 나타내니 여러 중생을 착한 행에 머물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모든 선지식을 항상 섬기니 중생들로 하여금 부처님의 가르침에 편안히 머물게 하려는 연고입니다. 불자여, 제가 이런 법으로 중생에게 베푸는 것은 선한 법, 백법을 내어 온갖 지혜를 구하게 하며 그 마음이 견고함이 금강 나라현 곳간과 같아서 부처님의 힘과 마의 힘을 잘 관찰하며 항상 모든 선지식을 친근하고 모든 업과 번뇌의 산을 깨뜨리며 일체 지혜의 도를 돕는 법을 모아서 마음에 항상 일체 지혜의 지위를 버리지 않게 하려 함입니다. 10가지로 법계를 관찰하다. 선남자여, 저는 이와 같은 깨끗한 법의 광명으로 모든 중생을 이익하게 하여 착한 뿌리와 도를 돕는 법을 모으게 할 때에 10가지로 법계를 관찰하였습니다. 해설. 제가 여기서 키워드로 말씀드렸던 정법광명, 요익일체중생, 선근 이 단어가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남자여, 저는 이와 같은 깨끗한 법의 광명으로 모든 중생을 이익하게 하여 선근과 도를 돕는 법을 모으게 할 때 10가지로 법계를 관찰하였습니다. 무엇이 10가지입니까? 이른바 저는 법계가 한량없음을 안하니 광대한 지혜 광명을 얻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가 그지없음을 안하니 모든 부처님의 알고 보시는 것을 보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가 한정이 없음을 안하니 일체 모든 부처님 국토에 들어가서 모든 여래께 공경하고 공양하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가 가없음을 안하니 모든 법계 바다 속에서 보살행을 닦음을 보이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가 끊임이 없음을 안하니 여래의 끊이지 않는 지혜에 들어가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가 한 성품임을 안하니 여래의 한결같은 음성을 모든 중생이 모두 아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의 성품이 깨끗함을 안하니 여래의 서원이 일체 모든 중생을 두루 제도하는 것을 통달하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가 중생에게 두루함을 안하니 보현의 묘한 행위 다 두루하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가 한 가지로 장엄함을 안하니 보현의 묘한 행위 잘 장엄하는 연고입니다. 저는 법계가 불가괴함을 안하니 일체 지혜의 선근이 법계에 가득하여 불가괴하기 때문입니다. 선남자여, 저는 이 10가지로 법계를 관찰하여 선근을 모으며 도를 돕는 법을 마련하며 모든 부처님의 광대한 위덕을 알고 여래의 부사한 경계에 깊이 들어갑니다. 10가지 큰 위덕 다라니를 얻다. 또한 선남자여, 저는 이와 같은 바른 마음으로 생각하고 여래 10가지 큰 위덕 다라니 바퀴를 얻었습니다. 무엇이 10가지입니까? 이른바 모든 법에 두루 들어가는 다라니 바퀴이며 모든 법을 두루 지니는 다라니 바퀴이며 모든 법을 두루 말하는 다라니 바퀴이며 시방의 모든 부처님을 두루 생각하고 모든 부처님의 명호를 두루 말하고 세세상 부처님들의 서원 바다에 두루 들어가고 일체 모든 승의 바다에 두루 들어가고 모든 중생 바다에 두루 들어가고 일체 지혜를 빨리 나게 하는 다라니 바퀴입니다. 선남자여, 이 10가지 다라니 바퀴는 1만 다라니 바퀴로서 권속을 삼고 항상 중생에게 묘한 법을 연설합니다. 가지가지 법을 설하다. 선남자여, 저는 어떤 중생에게는 듣는 지혜의 법을 말하기도 하고 어떤 중생에게는 생각하는 지혜의 법을 말하기도 하고 어떤 중생에게는 닦는 지혜의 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어떤 중생에게는 한 가지 있는 법을 말하기도 하고 어떤 중생에게는 온갖 있는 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혹은 한 여래의 이름 바다 법을 말하기도 하고 혹은 모든 여래의 이름 바다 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혹은 한 세계 바다의 법을 말하기도 하고 혹은 일체 세계 바다의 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혹은 한 부처님의 수기 바다 법을 말하기도 하고 혹은 모든 부처님의 수기 바다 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혹은 한 여래에게 모인 대중의 도량 바다 법을 말하기도 하고 혹은 모든 여래에게 모인 대중의 도량 바다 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혹은 한 여래의 법륜 바다 법을 말하기도 하고 혹은 모든 여래의 법륜 바다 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혹은 한 여래의 수다라 법을 말하기도 하고 혹은 모든 여래의 수다라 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선남자여, 저는 여래의 차별 없는 법계문 바다에 들어가서 위없는 법을 설하여 중생들을 두루 거두어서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보현의 행에 머물게 합니다. 선남자여, 저는 이 매우 깊고 자유자재한 묘한 음성해탈을 성취하였으므로 잠깐 잠깐마다 염년마다 일체 모든 해탈문을 증장하고 염년마다 모든 법계에 가득합니다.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